뭐 그런 느낌인 것 같고요.
잠깐만요. 잠깐만 소리에 귀 기울여 보면.
근데 소리는 뭐 전혀 상관이 없을 거예요.
아니요, 이게 어렸을 때 듣던 소리예요.
<gasps> 근데 보니까 서지석 씨가 굉장히 섬세하시네.
아, 디테일하네.
저쪽 맨 끝에 계신 분 같은데.
추억의 소리입니다.
저 소리도 다 지석 씨한테 아니 뭐 많은 시청자분들에게도 아마 진짜 추억의 소리입니다.
네.
근데 요즘도 밥솥이 저렇게 계속 나와서 계속 들을 수 있죠. 근데 저 밥솥 집에서 직접 갖고 올라온 거예요.
진짜로요?
밥솥도 아까 그래서 소리를 맞춘 거예요. 네. 네.
아.
아니, 밥솥까지 가져오신 거예요?
왜냐면 최대한 추억을 다 만들어 드린다고 얘기 말씀드렸죠.
아. 그 은색에 그 손잡이 그 검정색 돼가지고.
예, 맞아요. 예.
중간에 좀 바뀌긴 했나 봐요. 몇 번.
그래요?
중간에 좀 바뀌긴 했나 봐요.
그래요? 꼭지 검정색에 빨간색 돼 있고.
그만 얘기하세요. <laughs> 중간에 어머니 밥솥 하나를 30년 쓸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가마솥도 아니고.